2005년 5월 29일, 아인트호벤과 빌렘의 더치컵 결승전. 이 경기는 박지성의 맨유 입단, 한달 전에 펼쳐진 PSV에서의 마지막 우승 경기였다. 박지성은 아인트호벤에서 꾸준히 좋은 활약을 펼치며 팀의 핵심 선수로 자리 잡았다. 그의 경기력은 단순히 득점과 어시스트에 그치지 않고 뛰어난 활동량과 경기 이해력을 바탕으로 팀의 안정감을 더했다. 이미 압도적인 승점으로 LADBC 리그 우승을 확정 지은 PSV 아인트 호베는 더치컵 결승전에서도 빌렘을 압도하며 득점이 터지기 시작했다. 박지성 특유의 뛰어난 활동량은 경기 내내 상대팀 선수들을 괴롭혔고 후반 29분, 박지성은 놀라운 기술과 침착함으로 골키퍼를 넘긴 뒤 헤딩으로 마무리하며 환상적인 득점을 만들어낸다. 이 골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집념으로 만들어낸 득점이었다. 이로써 아인트후벤은 압도적인 경기력으로 우승을 확정 지었다.